어, 우선 심리 상담사를 준비하고 계신다고
음 네, 맞아요.
정확히 어떤 직업인가요?
우리가 좀 마음이 힘들고 우울증이라든가 불안장애라든가 약물 치료를 하시는 분들이 상담사님을 통해서 좀 나의 심리 상태를 알고 치료할 수 있는 그렇게 돕는 일인데 사실 아이러니하게도 제가 우울증이랑 불안장애를 겪고 있어 가지고 네, 한 십 년 정도 달고 살다가 네, 좋은 상담사 쌤을 만나서 좀 같이 극복을 하고 저도 이제 그쪽으로 준비를 하고 있어요.
네. 음흠. 네. 음흠. 네. 아, 그래요? <laughs> 네. 아이고, 예. 네. 음흠. 아, 꿈꾸게 되신 계기는 이제 본인이 힘들었던 적이 있었는데 도움을 크게 받았으니 나도 그런 사람이 돼야겠다.
네. <laughs> 맞아요. 맞아요. 음. 원래 최고의 치유자는 아파 본 사람이라고 하잖아요.
음, 아, 되게 좋은 마음가짐으로 준비하시네요.
<laughs>
그러면은 지금 공부를 아예 하고 계신 거잖아요.
음.
환자분들을 만난 적은 없으신 거고.
아, 없습니다. 네.
음, 네.
간혹 이제 그냥 "고민 상담 해 준다." 이런 식으로 글 올려 가지고 해 드리긴 하는데
아, 주변 분들이나 아니면 커넥팅에서.
네, 맞아요.
아, <laughs>
커넥팅에서도 그렇고 오픈 채팅에서도 그렇고.
아, 되게 뜻깊은 일을 되게 하시네요, 진짜.
네. <laughs> 네, 듣다 보면은 진짜 감정이입돼 가지고 막 화나는 일도 엄청 많고 슬픈 일도 많고 좀 그런 것 같아요.
좋다. 네. 음, 음, 음. 아, 혹시 여태까지 했던 상담 중에서 좀 가장 본인의 마음에 좀 동했던 그런 게 있었을까요?
네. 네. 정말 쓰레기 같던 전 남자 친구를 못 잊었 가지고
못 잊어서. 음.
재회를 원하는 그런 상담 사례가 있었는데 정말 간절하게 "재회하면 안 된다."
아, 재회를. 네. 음.
그렇게 막 얘기를 했었던 기억이 있는데 원래 그 내담자님들을 대할 때 사적인 감정이 들어가면 안 되는데
그쵸. 안 되죠.
<sighs> 이게 들어가게 되더라고요. <laughs> 이게 진짜 너무 화가 나는 거예요.
그러니까 안 되는데 자꾸 답답하게 자꾸 하라 하지마 하지마 했는데 계속 하려고 하니까 본인도 모르게 상담사님께서 이입이 돼가지고 아, 진짜 프로는 감정을 딱 절제해야 되는 건데
안 되는데. 맞아, 맞아. 네. 지금 거기서 제가 애송이인 게 티가 났죠. 제 생각에는.
음, 아, 아직까지는 아직 프로는 아니다 보니까 아, 그럴 수밖에 없는 거 아니겠습니까?
애송이다. <laughs>
누가 처음부터 잘하겠어요. 그래요. 재회 같은 것들은 그거 어쩔 수 없는 거인 것 같아요.
네. 어, 맞아요.
어, 그러니까, 그러니까 아기들이 뜨거운 불에 손을 직접 넣어봐야 다음부터 안 갖다 대는 것처럼 그냥 그런 그런 느낌?
이해해요. 네. <laughs> 적절한 비유다.
본인이 결국 해보고 이게 아, 잘못된 거구나, 도- 절대 좋은 결과가 나오지 않는구나라는 거를 느끼기 전까지 옆에서 아무리 말해줘도 아무 의미가 없는 일인 것 같아요.
음. 맞아, 맞아. <laughs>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근데 인생이 다 그런 게 아닌가 생각이 듭니다.
좀 상담사님은 좀 고민 없으세요?
저 고민 오늘 생겼거든요.
어, 오늘? 네.
네.
제가 최선을 다해서 들어드리겠습니다.
아이 감사합니다.
네.
그 어 정말 사랑했던 사람이랑 헤어지고 나서 누굴 만나도 헤어지는 게 그렇게 어렵지 않았거든요.
<laughs> 네. 네. 음. 네.
근데 그게 정말 오만했던 생각인 것 같아요.
음.
음 최근에 커넥팅에서 알던 친구랑 음 이렇게 연락을 하다가 그 친구의 의사대로 연락을 이제 "그만하자."라는 식으로 말을 했어 가지고 그래서 그만하게 됐는데 생각보다 너무 슬픈 거예요.
음. 음흠. 네. 음.
막 하루 종일 울고.
어, 정말요?
그 정도로 한 이 년 정도 알았던 친구랑
음. <gasps> 커넥팅에서 이 년 동안 알고 계셨던 거예요?
어 맞아요. 얼굴은 한 번도 못 봤는데 예.
와. 아, 뵌 적은 없으시고.
그냥 전화로 되게 정서적인 교감을 많이 했다고 생각을 했거든요.
음. 네네.
근데 정말 사소하고 작은 문제 하나로 '관계를 끝내버리겠다.
음흠. 음.
나라는 사람을 그냥 잃어버리겠다.'라는 식의 결정을 해 버리니까 저는 상대적으로 너무 현타가 오는 거예요.
음. 음.
나는 이 사람의 사랑이 사라져도 괜찮은 거고 이 사람 자체는 잃고 싶지 않은데 상대방은 그렇지가 않는 거야.
음. 음. 음흠.
그래서 그게 너무 속상하더라고요. 근데 그게 오늘이었어요.
아. 아이고, 죄송합니다. 제가 또 너무 깊은 질문을 갑자기 해버린 건가 싶은 생각이 들기도 하고, 사실은 이게 직접 만나고 알고 지내는 사이였으면 그렇게까지 감정의 골이 깊어지지 않았을 거라고 생각하는데, 아무리 이제 전화 통화를 많이 하고 혹은 이제 커넥팅 앱 내에서 톡을 이용한다고 해도 이제 감정의 골이라는 게 대면에서 하는 거랑은 또 다르다 보니까 그렇게 된 건가?
네. 네. 네.
그런 생각이 좀 일견 들긴 하네요.
이성적인 텐션보다도 사람으로서 오래 알고 싶은 사람이었는데 그 사람을 잃었다는 상실감이 좀 힘들더라고요.
음. 네. 음. 아, 힘들 수밖에 없죠.
익숙해지지 않는 것 같아요.
어, 그게 동성 친구여도 그렇게 되면 되게 힘들 수밖에 없는데, 예, 그게 아무래도 이성이면은 아무래도 이성적인 감정이 없었다고 하더라도 저는 더 힘들 것 같긴 해요, 왠지.
진짜로. 음. 아 맞아요. 맞아요. 음. 네. 진짜 힘들어요.
음.
뭔가 의지도 알게 모르게 많이 했었고 음.
그렇겠죠, 당연히. 음.
참 이런저런 일로 통화도 많이 하고 그랬던 사이인데 그 존재가 사라졌다는 게 참 슬퍼 가지고.
음. 음.
<laughs>
음.
그 제가 개인적으로 그 이성 친구를 사귀었다가 헤어지는 일이 있으면은 좀 되게 많이 슬퍼하는 편인데 그, 그 이유가 그거인 것 같아요.
네. 네. 음.
그러니까 그 친구는 멀쩡히 살아있는데 제가 앞으로 사는 동안에 그 친구를 못, 못 만나는 거잖아요.
맞아.
그러면은 그 친구는 사실 제 인, 제 인생에서는 죽은 거나 마찬가지인 거거든요.
음. 맞아요, 맞아요.
어, 그러니까 그게 단순히 뭐 알던 사람을 더 이상 못 만나게 됐으니까 슬퍼 이게 아니라 그냥 내 안에선 그 사람에 대한 장례를 치른 거나 마찬가지란 생각을 하기 때문에.
눈물 날 것 같아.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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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셔도 됩니다. 괜찮습니다. 어쨌든 간에 전 그 마음이 너무 공감이 됩니다. 개인적으로. 근데 나이가 지금 이십, 스물일곱이신 거예요?
저 아니요. 서른 살이요. 구십오 년생.
서른 살이세요? 아, 구십오 년생?
네.
아, 저랑 동갑이시네. <laughs> 그러면은.
어 아 진짜요?
네, 저도 서른이거든요.
대박.
근데 약간 좀 약간 무던해진 것 같긴 하거든요, 사실.
네. 진짜요? 어떻게요?
음, 모르겠어요. 그냥 많이 만나고 헤어지고. 처음에 이제 말씀해주신 그 사연이 있지 않습니까?
네.
너무 재회를 하고 싶은데 재회를 <laughs> 하면은 너무 안 될 사람인데도 재회를 원했다.
네네. 네. 음.
그런 분이 있었잖아요.
맞아요.
저도 그런 적이 있었던 것 같고, 옛날에.
네.
재회를 막 해보려고 했는데 당연히 안 됐고, 그런저런 일들을 겪다 보니까, 아, 내가 매달리고 있어도 해결되는 일이 아니구나. 그러니까 그럴 바에는 그냥 신경을 안 쓰는 게, 생각을 안 하는 게, 나만 없던 일로 치면 되는 일이니까 그런 것 같아요.
맞아요.
개인적으로.
음.
근데 왜냐면은 자꾸 그거를 떠올리면 자꾸 너무 너무 슬프니까 진짜 너무 힘든데 그, 친, 그 친구가 잘 지내고 있을 거라든지 새로운 사람을 만날 거라든지 그런 걸 생각하면은 진짜 너무 가슴이 아픈데 그거를 내가 생각하든 말든 그 친구는 <laughs> 잘 지내고 있을 거 아니에요.
<laughs> 네. 그쵸. 괴롭고. 음. 네.
그러니까 그 생각하는 게 의미가 없다면 그냥 하지 말자 그런 생각을 더 하는 것 같아요.
네. <sighs> 사는 거 쉽지 않다, 그쵸? <laughs>
사는 거 정말 어렵습니다. 아, 정말 어렵고 나이 들수록 나이 들수록 어, 저는 좀 반대예요.
나이 들수록 어려운 것 같아.
좀 오히려 심플해지는 것 같기도 해요.
쉬워지나? 네. 음 그럴 수도 있고요.
어, 옛날엔 생각이 되게 많았는데 이런저런 일들 겪고 하면서 해도 안 되는 거는 이제 하지 말자 이렇게 하다 보니까 가짓수가 점점 줄어나가다 보니까 심플? 예, 약간 좀 심플해지는 느낌인 것 같아요.
심플해지겠네요, 그러면.
나이 들수록.
맞아요. 통제할 수 없는 영역이니까 애초에 사람 마음이라는 게.
음, 그러니까요. 음, 이게 참 어려운 길을 택하셨네요, 스스로가. <laughs> 너무 어려운 길을.
<laughs> <laughs>
예, 왜냐면은 이제 정신과 의사분들도 사실 굉장히 자살률이 높다는 말을 제가 들은 적이 있거든요.
네. 아 맞아요.
그런 어떤 상담사에게 다가올 정도의 일이면은 본인 스스로가 더 이상 컨트롤을 할 수가 없어서 남에게 의탁을 하는 건데,
맞아요. <laughs> 맞아요. 갈 때까지 갔다. <laughs>
그쵸. 근데 그런 일들을 결국 본인이 계속 앞으로 상담사 일을 하게 되면은 매일매일 그런 일이 쏟아질 텐데 감정적인 어떤 그런 게 많이 쉽지 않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개인적으로.
네. 아 그쵸. 그러니까요.
이 고민 상담이라는 게 옛날부터 들었던 생각인데 결국 해결이 안 되거든요.
음. 네.
남에게 말해도 해결이 안 돼요. 그리고 보통 대부분 사람들은 자기만의 결론을 이미 내린 상태로 상담사를 찾아오거든요.
맞아, 맞아. 맞습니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그냥 그거를 누군가한테 털어놓는 것 자체가 이미 효과가 있는 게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듭니다.
어 맞아요. 아 근데 상담 일을 하시는 거예요?
아니요. <laughs>
아니 말을 왜 이렇게 청산유수야.
아, 저 그냥, 그냥 그 커피 만들고요. 그, 네, 저 바리, 바리스타인데 또 상담사님도 근데 사실 많이 힘드실 텐데 지금 아직 상담사가 되지 않으신 거잖아요.
커피를 만든다고요 갑자기. 네. 네. 어 맞아요. 저도 본업은 따로 있지만 아직 준비 중인 거죠, 어떻게 보면.
혹시 가장 좋아하는 영화는 굿윌 헌팅인가요?
<laughs> 아니요.
수많은 상담사 분들이 굿윌 헌팅을 보고 상담사의 꿈을 꿨다가 이제 다들 시군창이라는 걸 알고 이제 실망한다는 전설의 영화잖아요.
<laughs> 맞아요, 맞아요. 굿 윌 헌팅 진짜 예. 예. 진짜 명작이긴 한데 예 저는 타이타닉 제일 좋아하 좋아하긴 합니다.
음. 아, 타이타닉을 제일 좋아하시고.
네. 네네.
아, 하지만 언젠가는 상담하시는 분한테 네 잘못이 아니야라고 한 날이 있어야죠, 또.
<laughs> 네. 네. 아 진짜. 생각나네요, 그 장면이.
음, 네 잘못이 아니란다.
음. 그럴 수 있으면 좋겠다. <laughs>
저도 알아요. 아니, 넌 몰라.
<laughs> 그거 보셨구나.
네 잘못이 아니야. 저도 안다고요.
<laughs>
아니, 넌 몰라 하면서. 아, 근데 약간 저는 그 사실 그 옛날에 콜센터에서 일한 적도 있거든요.
네. 아 <laughs> 다재다능하시네.
아, 진짜 많이 했습니다. 저 진짜 안 해본 일이 없어요. 근데 어, 그 상담사라는 일이 아, 진짜 힘든 게 그 약간 감정의 쓰레기통처럼
네. 네. 아 맞아요, 진짜.
되는 일들이 있잖아요.
맞아요.
그래서 아, 이거 괜찮으실까? 이거 되게 힘든 테- 힘들 텐데 이런 생각이.
<laughs> 진짜 갈아 넣는 느낌이죠.
그쵸. 그래가지고 괜찮으실까요?
네.
되게 혹시 여태까지 중에서 가장 본인을 힘들게 했던 사람도 있었을까요, 혹시?
아까 그 재회를 원하시던 분이 주기적으로 제 그 저한테 의뢰를 계속 주셔 가지고
음, 네. 음흠,
안 된다고 말씀을 드려도 상담을 못 한다고 이렇게 말씀을 드려도 계속, 계속 해 달라고.
음. 아, 그냥 그냥 상담사님이 아닌 사람한테 받아도 되는데 굳이 이제 어, 왜요?
네. 그냥 저한테 계속. 그렇게 요청을 어 모르겠어요. 그분이 좀 집요하신 면이 있긴 했었는데 저한테 받아야겠다면서 네 그렇게 좀 한 일 주일에 네다섯 번 정도를 계속 연락을 해 가지고 아 좀 <laughs> 시달렸던 적이 네 있었어요.
음흠. 아. <gasps> 일주일에 네다섯 번? 와, 네. 무서운데요? <laughs> 못할 것 같아.
<laughs>
어떻게, 그래서 어떻게 잘 해결됐나요?
그때 이제 제가 솔루션을 나름 정말 열심히 생각을 해서 그분의 마음을 돌리고자 진심 어린 카톡을 썼- 썼었거든요, 장문으로.
음. 네. 음. 네네. 네.
예 그걸 읽고는 아 알겠다고 약간 이렇게 말해 주시더라고요.
음. 아, 그 혹시 그분의 결과는 어떻게 되는지 모르시는 거예요?
근데 모르는데 아마 이제 연락은 하지 않는 걸로 하겠다고 하시면서 네 그렇게 끝났었어요.
음. 했을 것 같은데. <laughs> 왠지.
<laughs> 모르겠어.
아니, 인간은 어쩔 수 없는 것 같아요. 이게 다 멍청한 짓을 다 해보고 나서야 이제 더 이상 안 한달까?
뭔가.
저는 사람이 절대 안 바뀐다고 생각하거든요.
네. 진짜요?
네. 절대 안 바뀌어요. 근데 바뀌는 순간이 있어요.
네. 어떤 순간이라고 생각해요?
자기가, 어, 자기가 소중한 걸 잃었을 때.
네. 음.
그러니까 내 감정을 너무 크게 요동치게 만드는 일이 생기면, 내가 그렇게 해서 누군가를 잃어버리면, 아, 내가 이것 때문에 잃었던 적이 있지, 그 사람을.
<sighs> 맞아요.
그때 바뀌는 것 같아요.
맞아.
그때 아주 조금.
맞아요. 맞는 말이에요.
음. 그러니까 상담사님한테 그렇게 가서 재회할까요 말까요 했어도 내가 봤을 때는 재회하자고 물어봤을 것 같은데 <laughs> 왠지.
네.
이제 좀 상담사를 많이 좀 요하나요?
네.
우리 사회가?
어 저는 갈수록 더 필요해질 거라고 봐요.
음.
저희 솔직히 <laughs> 요즘 사회가 혐오 사회이다 보니까 마음이 병든 사람도 너무 많거든요.
음흠. 정말 많죠.
그냥 각자 티가 안 날 뿐이지 그냥 지하철에서 출근길에서 보면은 뭐 다 평범하게 잘 먹고 잘 사는 사람들 같지만 들여다보면 병 안 든 곳이 없는 사람들인데 그냥 알아도 못 봤거나 아예 모르고 있거나 둘 중 하나라고 생각해요.
음. 그쵸. 음. 음. 음, 이제 앞으로는 더더욱 더 많은 수요가 생길 것이다.
네 맞아요.
그렇죠. 요즘에 진짜 혐오의 시대 뭐 이런 말이 과언이 아니라는 생각이 좀 드는 게, 요즘 인터넷 같은 걸 좀 보면은 그냥 그런 그런 생각 안 드십니까 혹시?
네. 네.
그냥 사람들이 새롭게 물고 뜯을 거리를 계속 찾는 느낌이에요.
어떤 생각이요? 맞아요. 화나 있어. 다들 전투 모드야.
그러니까 누구를 죽여야지 끝나요, 한 명을. 어, 어, 누가 뭐 학폭을 했네, 아니면은 뭐 어떤 사회적인 뭐 도의적인 문제를 일- 일으켰네, 그러면은 그 사람을 일단 공론화 시켜가지고 죽여요.
그러니까요. 그렇죠. 그쵸. 네.
그리고 죽여서 해결 잘 되면 괜찮은데 다른 먹잇감 또 찾아요.
맞아요. 네네.
계속 반복인 것 같아요. 지금 우리나라가 몇 년째 이러는 것 같아요, 지금.
맞아요.
또 다른 고민은 없으세요, 혹시?
다른 고민이요?
네.
음.
개인적인 고민도 괜찮고.
아, 진짜 이거 진짜 개인적인 거.
네네.
찐사랑은 어디서 만날 수 있을까요?
하, 이거 진짜 어려운, 어려운 일이에요.
이것도 답이 없는 거 알거든요? <laughs> 진짜 근데
음. 하, 진짜 어떻게 해야 될까? 저도 잘 모르겠거든요. 솔직히 말해서.
외모가 아무리 잘나고 직업이 잘나고 해도 서로의 마음이 동해야 되는 거잖아.
음. 그쵸. 아,
그러니까 서로 사랑하는 거 너무 기적 같은 일인데 그게 너무 어려운 것 같아요.
네. 아니, 이게 확률이 정말 어려운 게 내 마음에도 들어야 되는데 그 성격도 이제 마음에 들어야 되고 외모도 마음에 들어야 되면서 직업 마음에 들면 더 좋고 가까운 데 살아 더 thank you.
맞아, 맞아.
그러니까 이렇게 점점 교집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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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니까 아, 내 주변에 왜 이런 사람이 없지? 근데 이제 확률로 치면 영 점 영영영영 이렇게 되는 사람이 되는 거죠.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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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그 어려운 것 같아요.
<laughs> 진짜 포기했어.
그냥 그런 사람이 주변에 나타나주면 만날 용의가 있는데 찾아 나서는 거는 너무 힘든 일이니까 아, 이제 그냥 좀 포기하자 그냥.
네, 맞아요.
그러니까 이런 느낌?
그니까요.
음. 게다가 이제 상담사님도 이제 나이가 서른 되셨으니까 느껴지시죠 이제?
네, 네. 그쵸. 네.
이제 점점 더 선택권이 없어지고 있고.
아니, 선생님, 저희 어떡해요?
어, 진짜 큰일 났어요. <laughs> 저 진짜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어요.
<laughs> 진짜 어떡해요.
음. 아, 그러니까 그 약간 최신 휴대폰 같은 느낌이에요. 그러니까 이제 계속 기다리는 거죠.
음.
<laughs> 다음 거를. 어, 그 점점 이러다가 이제 기회 다 놓치고.
그래도 결혼은 하고 싶으시잖아요. 그쵸?
아우, 저 결혼해서 애도 낳고 싶어요.
<laughs> 저희 오 년 안에 결혼하는 거 목표로 할까요?
오 년 안에 결혼.
네.
야, 진짜 옛날에는 결혼이라는 말이 너무 크게 다가왔는데
아, 지금 현실이에요, 지금.
지금 이제 진짜 말씀하신 대로 오 년 안에 결혼해서 애를 낳지 않으면 이제 노산의 영역이고 <laughs> 이제 답답해지거든요.
<laughs> 맞아. 진짜 답답하네요.
예, 이거 진짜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습니다.
여자 서른네 살부터 노산이라던데.
사실 뭐 노산이고 뭐 이런 저런 얘기고도 그거지만은 나이가 차고 있고 이제 절대 어린 나이가 아니기 때문에
맞아요. <laughs> 진짜 현실적이다.
예, 그런 것 같아요.
아, 근데 서른이 그런 나이인가? 솔직히 말하면 사회에서 서른?
네.
아직 너무 어린데 뭔가 연애, 결혼 이쪽에서의 서른은 좀 압박이 들어오는 나이?
저는 이제 사실 남자니까 잘 더 못 느끼지만 여성분들은 더 심하게 느끼죠, 그거를.
응, 응. 그치. 맞아요.
네, 이게 이에서 삼이 됐을 때는 이 사람들이 이제 선호하는 차이도 확 아마 틀어질 거고
심해요. 부정할 수 없어. 맞아, 맞아.
그러니까요.
예, 더 많이 재기도 하고 사람들이 그러다 보니까 화이팅입니다.
음, 그러니까요.
잘 되실 거예요.
이 와중에 찐사랑 찾기 참 힘드네요. <laughs>
찐사랑 찾기는
반은 내려놨지만 반은 그래도 혹시나 하는 마음.
아, 혹시나 하는 마음. 결국은 나서야 되는 것 같아요. 내가 계속.
찾아 나서야 된다.
예, 그러니까 누가 오길 바라면은 답이 없어요.
맞아. 아, 나 너무 공감 가, 진짜.
예, 이게 아, 제가 지금 요즘 제 timetable을 좀 돌려봤거든요.
네.
일하고 퇴근하고 학원 가거나 연습하거나 유튜브 하거나 유튜브 편집하거나 이거니까 사람 만날 일이 없는 거예요.
네.
그러니까 이 상태에서 누가 나한테 오길 바라는 거는 이게 욕심인 거야, 이제.
맞아, 맞아. 그쵸.
그 목마른 사람이 우물 파야 된다고.
진짜 뭐든 해야 돼요. 막 찍어 먹어보고 하라잖아.
해야 돼요, 해야 돼. 그렇죠. 음.
그게 맞는 말이죠.
다 해야 되는데 진짜 성격이 또 물러가지고 또 그렇게 또 우물을 못 팝니다, 제가 또.
에. 아, 저랑 비슷하시구나.
누가 좀 파놓은 거 좀 있나 어디 이렇게 보고 다니지 삽을 안 들어가지고
너무 웃기다.
어, 좀 어떻게든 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으로 살고 있습니다.
아, 그래도 좋은 분 만나실 것 같아요.
그랬으면 좋겠어요. 음, 뭐
음, 저희 다 좋은 사람 만나요.
이게 다 연이라는 게 또 있다 보니까 잘 될 겁니다.
그러니까요. 네. <laughs>